찬미가. 거룩한 순교자의 임금이시여, 주님을 고백하니 면류관이여, 속세를 초개같이 버린 이들을 천상의 낙원으로 부르시도다. 목소리 가다듬어 간구하오니 어지신 마음으로 들어주소서. 순교의 개선 노래 불러드리니 우리의 범한 죄를 씻어주소서. 신앙을 고백하니 상급 주시며 순교한 성인 통해 승리하시니 용서를 너그러이 베풀어 주사 우리 죄 벗어나게 도와주소서. 사랑의 아버지와 독생 성자와 위로자 성령께서 삼위일체로 영원히 무궁토록 살아계시며 만물을 사랑으로 다스리소서. 아멘. 시편기도. 주여, 당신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고 구하여 주소서. 애달픈 이의 하소연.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주여, 당신께 의탁하는 이 몸 끝내 부끄리지 않으리이다. 당신의 정의로 나를 구하소서. 당신의 귀를 내게 기울여 주시고 날 구하시기를 더디 마옵소서. 내 몸을 막아주는 큰 바위, 나를 살리는 굳은 성채 되소서. 내 바위, 내 성채는 당신이시니 당신의 이름으로 날 이끌어 데려가 주소서. 나를 잡으려 저들이 숨겨둔 그물에서 건져 주소서. 당신은 나의 피난처이시니이다. 내 영혼을 당신의 손에 맡기오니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나를 구해 주시리이다. 허망한 우상 섬기는 자들을 당신이 미워하시니 나는 주님만 믿삼나이다. 자비하심에 기뻐 즐거워하오리니 당신은 내 가엾음을 굽어보시고 내 영혼의 번민을 알아주셨나이다. 원수의 손에다 나를 아니 붙이시고 넓은 곳에 내 발을 굳히셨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의 귀를 내게 기울이시고 구하여 주소서. 주여, 당신의 종 위에 당신의 얼굴을 빛내어 주소서.
애달픈 이의 하소연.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주여, 곤경에 있는 몸을 불쌍히 여기소서. 내 눈과 영혼과 육체가 슬픔에 지쳐 있나이다. 내 목숨은 슬픔으로, 내 세월은 한숨으로 다하였고 고생으로 이 몸은 맥이 풀렸사오며 뼈가 다 녹아버렸나이다. 나는 내 모든 원수의 조롱거리, 이웃들의 놀림감, 아는 이들에게는 놀램이 되었고 거리에서 나를 보는 이들은 피해가나이다. 나는 죽은 사람처럼 마음에서 잊혀지고 깨어진 그릇처럼 되어버렸나이다. 나는 진정 뭇사람의 비방을 들었고 사방에서 무서움은 닥쳐오는데 나를 거슬러 함께 모여든 자들이 내 목숨을 앗으려 이를 꾸몄나이다. 그러나 주여, 나는 당신만 믿사오니 내 주는 당신이라 하옵나이다. 내 운명이 당신 손에 달렸사오니 내 원수 박해자들 손에서 나를 구하옵소서. 당신의 종 위에 당신의 얼굴을 빛내어 주시고 자비로우심으로 나를 살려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의 종 위에 당신의 얼굴을 빛내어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라. 내게 베푸신 그 인자하심 놀랍도다. 애달픈 이의 하소연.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주여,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 위하여 갈마두신 그 인자하심이 얼마나 크오니까. 당신께 의탁하는 자에게 그 인자하심을 사람들 보는 앞에서 베푸시나이다. 당신 얼굴 그늘으심으로 사람들 음모에서 그들을 구하시고 그들을 장막 안에 숨기시어 숱한 말질을 벗어나게 하시나이다. 포위된 늪에서도 놀라운 은혜를 내리셨으니 찬미를 받으시옵소서. 주님이시여. 할 일 없이 이르는 말, 주께 내친 몸이라 했삽더니 당신께 부르짖을 때는 내 비는 소리를 들어주셨나이다. 주님의 성도들아, 주님을 사랑하라. 주님은 충성된 자를 보호하셔도 거만하게 구는 자는 톡톡히 갚으시나니 주님께 바라는 너희가 모두 굳세게 굳세게 마음들을 가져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을 찬양하라. 내게 베푸신 그 인자하심 놀랍도다. 우리의 영혼은 주님을 바라나니 우리 구원, 우리 방패 주님이로다. 제일 독서. 사도 바오로가 로마인들에게 보낸 편지에 의한 독서. 아무것도 우리를 하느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형제 여러분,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비추어 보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느님의 자녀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제 구실을 못하게 된 것은 제 본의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곧 피조물에게도 멸망의 사슬에서 풀려나서 하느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영광스러운 자유에 참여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피조물이 오늘날까지 다 함께 신음하며 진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피조물만이 아니라 성령을 하느님의 첫 선물로 받은 우리 자신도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날과 우리의 몸이 해방될 날을 고대하면서 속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기에 참고 기다릴 따름입니다. 성령께서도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우리를 대신해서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깊이 탄식하시며 하느님께 간구해 주십니다. 이렇게 성령께서는 하느님의 뜻을 따라 성도들을 대신해서 간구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음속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하느님께서는 그러한 성령의 생각을 잘 아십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느님의 계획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작용해서 좋은 결과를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미 오래전에 택하신 사람들이 당신의 아들과 같은 모습을 가지도록 미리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고 당신과 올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하느님께서 우리 편이 되셨으니 누가 감히 우리와 맞서겠습니까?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당신의 아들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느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무엇이든지 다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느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소하겠습니까? 그들에게 무죄를 선언하시는 분이 하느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단죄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단죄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혹 위험이나 칼입니까? 우리의 처지는 우리는 종일토록 당신을 위하여 죽어갑니다. 도살당할 양처럼 천대받습니다. 라는 성서의 말씀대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도움으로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들도 권세의 천신들도 현재의 것도 미래의 것도 능력의 천신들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의 어떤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나타날 하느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에게 선을 베풀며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래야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라. 그래야만. 제이 독서. 성 바오로 레바우틴이 천팔백사십삼 년에 케빈 신학교 학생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순교자들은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승리에 참여한다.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묶여있는 나 바오로가 날마다 겪고 있는 고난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알림은 여러분이 하느님께 대한 사랑으로 불타올라 나와 함께 하느님께 찬양을 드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분의 자비는 영원하십니다. 이 감옥은 영원한 지옥에 비길만 하니 족쇄, 쇠사슬, 포승 등 온갖 종류의 잔인한 형벌과 더불어 미움, 복수, 비방, 폭언, 불평, 악행, 거짓 맹세, 저주와 궁핍과 근심 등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옛적의 세 소년을 불가마에서 구원하신 하느님께서 언제나 함께 계시면서 나를 이 고난에서 구하시고 이 고난을 달게 받게 해 주셨습니다. 그분의 자비는 영원하십니다. 우리를 공포로 몰아넣는 이러한 형벌 가운데서도 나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기쁨과 즐거움에 넘쳐 있으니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스승이신 그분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전적으로 지시고 나에게는 겨우 한쪽 끝부분만 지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나의 싸움을 구경만 하시지 않고 친히 싸우시고 승리하시며 모든 번민을 이기십니다. 그 까닭으로 그분은 머리에 승리의 관을 쓰셨으며 그분의 지체들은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케루빔과 세라핌 위에 앉아 계시는 주님, 황제와 그 관리와 신하들이 날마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모독하는 광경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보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는 이방인들의 발에 짓밟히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불타 차라리 사지가 찢겨 죽어서 그 사랑을 증거하기를 열망합니다. 주님, 주님의 권능을 보여주시고 저를 구원하시며 붙들어 주시어 제 연약함 안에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고 사람들이 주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소서. 그리하여 행여나 제가 고난의 도정에서 비틀거려 원수들이 거만하게 머리를 쳐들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을 듣고서 만선의 근원이신 하느님께 기쁨 가운데 끊임없이 감사드리고 나와 함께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분의 자비는 영원하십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이다. 그분의 자비는 영원하십니다. 문나라 백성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온 세상 사람들아 주님을 찬미하라. 하느님은 세상에서 연약한 이들을 뽑으시어 힘을 주시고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천대받는 이들을 뽑으시어 들어 높이셨음이로다. 주께서 나의 입과 지능을 통하여 이 세상 지혜로운 이들의 제자들인 철학자들을 혼란에 부끄럽게 하셨도다. 그분의 자비는 영원하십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 편지를 쓰는 것은 여러분과 나의 믿음을 일치시키려는 것입니다. 나는 이 폭풍우 가운데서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하느님의 옥좌에 희망의 닷을 던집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의 수호자 성 바오로께서 가르치신 대로 여러분은 힘껏 달려서 월계관을 얻도록 하십시오. 믿음의 갑옷을 입고 오른손과 왼손에 그리스도의 무기를 드십시오. 한눈이나 불굴의 몸으로 생명에 들어가는 편이 온전한 몸으로 밖에 버려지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여러분은 내가 당당하게 싸우도록 훌륭하게 싸우고 끝까지 싸우며 달릴 길을 다 달리도록 기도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는 더 이상 보지 못할지라도 후세에서는 흠없는 어린 양의 옥좌 앞에서 승리의 기쁨에 넘쳐 한마음으로 영원토록 그분을 찬양하는 행복을 누릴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앞에 놓인 싸움의 길을 인내로이 달려갑시다. 우리 믿음의 인도자시며 완성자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죄인들한테서 이렇듯 혹독한 증오를 받으시고도 참아내신 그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지치거나 낙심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만물의 기원이시며 아버지이신 하느님, 주께서는 복된 안드레아와 동료 순교자들로 하여금 피를 흘리기까지 성자의 십자가를 충실히 따르게 하셨으니 그들의 전구를 들으시어 저희가 형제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선포하여 참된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